해운항만산업은 국가기관 산업이자 지역대표 산업으로서 국가경제 발전에 매우 중요한 산업입니다. 특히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해운산업은 선박 운항계획에 맞춘 적기 공급이 매우 중요한데, 현재의 노후된 시스템은 해운사들의 경쟁력을 악화시키고 본연의 업무에 집중하지 못해 선박 대형 안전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더군다나 친환경, 스마트십 등으로의 세계 조선산업 패러다임이 변하고 있고 다양성과 복잡성이 증가하는 선박기자재 관리의 중요성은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항로 기반 에이아이 구매 조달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 데이터 기반 에이아이 청구 관리 기능은 이만여 개 기자재 납기일을 예측하고 최적의 구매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에이아이와 시스템 간의 융합으로 기존의 비효율적인 업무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개발하고 상용화할 Marinesoft는 이십일 년 이상 해양 지역 산업에 기여하고 있으며 선박관리 솔루션 분야에서 마켓 점유율 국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진, 동원산업, 대우조선해양 등의 대기업이 이를 이용 중에 있으며 상선, 어선 및 특수선 등 다양한 선종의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해양 에이아이 솔루션 전문기업으로 인정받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Marinesoft와 부산 아이티융합부품연구소가 개발하고 동원산업, 에스케이해운, 남성해운 등 실증으로 성공 레코드를 확보하여 시장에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수산물 유통 일 위 동원산업 인터뷰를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Marinesoft의 솔루션은 강화되는 국내의 규제 대응과 사 차 산업시대에 꼭 필요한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늘어나는 선단과 고도화되는 선, 선박은 더욱 정교한 시스템을 필요로 할 것이며 현업의 니즈로부터 비롯된 Marinesoft의 솔루션은 업무 시간 단축은 기본이고 현장의 효율성과 의사결정의 합리성 개선으로 기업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